세력주 대량 거래량 매매법으로 셀바스 헬스케어 이 종목을 매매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이제 뭐 이런 봉 또 이런 봉 이렇게 나타나면은 그 매매하는 것을 굉장히 즐긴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. 그리고 여기 이제 <clears throat> 조준 사격. <laughs> 네. 저도 이제 좀 기억력이 가물가물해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조준 사격 패턴이 이제 나타나서 매매를 해봤습니다. 자, 제가 어제 이 방송을 하면서 셀바스 헬스케어 차트를 놓고 몇 말씀 드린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여기 이렇게 사셨던 분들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안 좋으셨겠다라는 말을 어제 방송에서 했는데요. 네. 그만큼 이제 제가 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어제 이제 관심 있게 봤다는 얘기죠. 관심 있게 보고 keeping, 예, 저장을 해놨죠. 그래서 이제 저장을 해놨는데 아침에 이제 시가부터 튀어 올라가더라고요. 한 번만 보시면은 이렇게, 자, 여기서 이렇게 시가가 16.57로 탁 튀어 올라가면서 타이밍을 잡아서 매매를 하게 됐죠. 네. 그리고 이게 보기보다는 많이 올라갔어요. 예. 거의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습니다. 예, 요 봉 3개가 29.87까지 갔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이 차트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주식의 가격이라는 것은 급등할 수 있다. 예. 그리고 급등하는 기간은 짧다. 예. 흘러내리는 기간은 길다. 이런 거죠. 예. 그러면은 이제 단타라는 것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는데, 가장 근원적으로 뭐 간단하게 만약에 단타의 정의를 내려본다. 짧은 시간 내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기. 그러니까 단타가 이런 데서 사가지고 한 2시간씩 가지고 가서 여기 가서 파는 거. 뭐 이것도 사실은 뭐 장중에 매매하니까 단타긴 한데요. 엄밀하게 말하면은 단타라는 것은 단기간 매매한다는 것이에요. 그러니까 약간 좀 늘어지는 매매죠, 이런 것은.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의 단타를 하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예.
그런데 이제 그 상승 크기는 상한가까지 같으니까 굉장히 크죠, 이 폭은. 그래서 오늘 이 셀바스 헬스케어 차트가 이제 바로 그런 면을 보여주고 있다. 예. 상승은 굉장히 짧은 시간에 끝나고 하락은 길게 이렇게 간다. <clears throat> 대부분의 그 주식 차트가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. 상승은 짧고 조정은 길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셀바스 헬스케어에서 좀 수익을 좀 크게 올렸는데 매매 시간은 굉장히 짧았고요. 그리고 나서 느낌이 이상하죠. <laughs> 어리둥절하죠. 네. 그러니까 왠지 큰 수익은 그만큼 시간 투자도 좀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라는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매매를 끝내도 되는 것인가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장중에 단타를 한다. 그러면은 이제 계획을 세우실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어떻게 매매를 할까? 그 중에서 이제 핵심 중에 이제 하나가 내가 최단 시간 내에 매수했다가 팔고 나온다. 예. 그러니까 뭐냐면